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이보살입니다. 오늘은 계속 일본 소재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한국 소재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에피소드는 바로 가체인데요. 사극에 나오는 휘황찬란하면서도 아름다운 가체들. 그 중에서도 조선시대 가체에 얽힌 이야기입니다. 가체, 더할 가자에 다리채자. 어, 그 발쪽 다리 아닙니다. 머리카락 덩어리를 말합니다. 그렇게 두 글자가 모여 가체라는 단어인데요. 덧댄머리라는 뜻이 됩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동서양을 고금하고 남성이든 여성이든 아름다움에 대한 사람들의 집착과 관심은 똑같은 것이었고, 아름다움은 부와 가문의 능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동양에서는요, 흰 피부의 미인이 사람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는데요. 단순히 피부가 하얀 것이 이쁘기 때문에 옛날 사람들의 부러움을 자아냈을까요? 옛날 사람들은 갖은 중노동에 시달리기 때문에 희고 고운 피부를 가진 사람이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밖에 햇볕 한 번 안 받을 정도로 고생을 안 해. 내가 그만큼 부자야. 내가 그만큼 능력 있는 집안의 사람이야 라는 과시이기도 했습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어 어, 중국 청나라 때 사극을 보시면 자주 보실 수 있는 것이 바로 호갑투라는 기다란 손가락 모양의 장신구가 있는데요. 저는 처음에 저걸 보았을 때 저건 뭐야? 손가락 움직일 때 정말 불편하겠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호갑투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 아무나 할 수 없는 내가 손가락 장신구를 하고 있을 정도로 난 손 쓸 일이 없어. 하인들이 다 해주니까. 난 가만히 있으면 돼. 난 그만큼 부자고 능력 있는 집안의 사람이야 라는 과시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신분이 높으면 높을수록 길이가 더 길고 화려한 보석으로 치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엔 조선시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조선시대는 기본적으로 유교가 통치 이념인 나라였습니다. 유교가 사치를 금하고 검소함을 강조했기 때문에 조선시대는 다른 시대들과 비교했을 때 다소 심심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순백의 미. 의상 색깔도 주로 흰색을 입었고요. 백의민족이라고 하잖아요. 왕족이나 양반들이 비단 옷에 화려한 옷을 입을 수는 있겠습니다마는 너무 지나치게 화려한 의복은 지탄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에 자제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래도 인간의 사치는 막지는 못했었는지 조선시대 여성들이 장신구에서 사치를 낼 수 있는 부분은 비싼 노리개라든가 신, 그리고 머리 쪽 장신구였습니다. 주로 사이드 쪽이죠. 옷을 화려하게 입으면 주위에서 안 좋은 시선으로 쳐다보기 때문에 액세서리 포인트에다가 주로 힘을 실어주는 편이었네요. 특히 풍성하고 윤기가 흐르는 검은 머리칼은 나란 온 아녀자들의 자랑거리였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우리에게 명품이 있다면 조선시대에는 가체가 있었습니다. 우리 집 양반이 나 머리에 얹으라고 가체 하나 사줬어. 그럼 어 대박! 이러면서 주위 마나님들이 다 난리가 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선시대 마나님들이 난리가 날진 몰라도 우리는 뭔가 티벳 여우와 같은 오묘한 표정으로 그게 뭐? 그게 뭐가 좋아? 이런 표정으로 받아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왜 가체가 조선시대 여자들의 부와 사치의 상징일까요? 그 전에 한 가지 옛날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옛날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이 있었습니다. 남편이 과거급제를 위해 글공부에 매진하고 부인 혼자서 집안 살림을 꾸려나가는데 저녁을 지으려고 쌀독을 열었더니 식구들 먹일 쌀이 똑 떨어진 것입니다. 아, 어떻게 하면 식구들을 굶기지 않을까 고민을 하는데 그날 밤 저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웬걸? 어디서 구해왔는지 윤기가 짜르르한 하얀 쌀밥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가, 아이 웬 귀한 쌀밥이냐. 같이 와서 한술 뜨자꾸나. 아니요, 됐어요. 전 속이 안 좋아서. 아이, 그러지 말고, 아가, 먹을 때 같이 한술 뜨자꾸나. 그런데 며느리의 행색이 아무래도 수상합니다. 어이? 아가, 근데 너 머리가 왜 그러느냐? 너 지금 머리에 쓰고 있는 게 보자기냐? 아, 아, 이제 이게 유행이라고 그래서요. 어? 아니, 그래도 그렇지. 집안인데 어른 앞에 머리에 뭐 쓰고 그러는 거 아니다. 어서 벗고 앉아라. 아니, 그게 제가 좀 지금 벗기가 뭐해서. 아, 어른이 벗으라면 벗는 거야. 하고 실랑이 끝에 며느리의 보자기가 벗겨졌는데. 아, 아니, 며느라가, 네 머리가, 네 머리가 왜 그러느냐?
집에 쌀이 떨어져서 머리카락 잘라다 팔았어요. 어휴, 이 늙은이 봉양하겠다고 네 머리가 영구머리가 되었구나. 미안하다, 아가. 아니에요. 머리는 또 자라잖아요. 괜찮아요, 어머니. 이런 가슴 아프고도 훈훈한 옛 가정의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 에피소드는 일본에서도 비슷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일본 역사 중 한 획을 긋는 사건이지요. 혼노지의 변을 일으킨 주인공 아케치 미츠히데가 무직 상태로 집안이 아주 빈곤했을 때 아내 히로코가 저렇게 해서 집안 식구들을 건사시켰다고 합니다. 다시 이야기를 돌아와서 며느리는 어디다가 머리카락을 팔고 온 것일까요? 그리고 어렸을 적에 이 동화를 읽었을 때 머리카락이 돈이 되는 건가? 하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머리는 가채 장수한테 팔고 온 것이고 사실 이게 돈이 좀 되는 거였습니다. 당시 가체는요, 지금처럼 인조 머리카락으로 만들 수도 없는 노릇이고 진짜 사람의 머리카락으로 만드는 거였는데요. 가체도 상태에 따라 금액이 천차만별 차이가 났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머리카락에 생기가 없고 윤기를 띠지 않고 있다면 이런 머리카락은 죗값을 받지도 못할 뿐더러 팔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머리카락에 윤기도 짜르르하고 생기를 띠고 있는 건강한 머리카락은 비싼 값에 팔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좋은 머릿결을 가지고 있더라도 여자의 자존심이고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라 머리카락을 자르는 건 엄청난 불효라고 생각한 조선 사람들인데 누가 함부로 머리카락을 팔려고 그러겠습니까? 그러니 수요에 비해 공급이 들어오는 양은 극히 적으니 비쌀 수밖에 없겠지요? 그래서 일반 여인네뿐만 아니라 죄인이나 승려의 머리카락도 가체를 만드는 데 썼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한 개의 가체를 만들 때는 한 사람의 머리카락 분량으로 만들지 않습니다. 더 크고 풍부하게 여러 사람 머리카락 분량을 얹고 말고 얹어서 제작되었는데요. 놀라지 마십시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가체의 한 개 가격이 초가집 수십 채를 웃도는 가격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그게 얼마요? 초가집이 얼마 하는지도 모르는데. 저도 말은 이렇게 했지만 그게 얼마야? <laughs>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얼만지 자료를 찾아보기 시작했는데요. 인터넷에 여러 기록을 찾아보니 어, 엽전 열 푼이 한 전이요. 열 전이 한 냥이다 뭐라고 하더라고요. 어, 인터넷에 한 냥이 사만 원이다, 칠만 원이다. 그리고 쌀 한 섬 기준이기 때문에 음, 삼십에서 사십만 원이다 하는 이야기까지 있었는데요. 이게 사실 그때 시세랑 지금 시세랑 좀 다른 것도 있고 경기가 좋을 때랑 안 좋을 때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일정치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한창 경제가 좋았을 때, 잘 나갈 때 물가 기준이라고 치고 일단 한 냥 사만 원 선로 계산을 해봤는데요. 정조 십이 년 조선왕조 정조실록 이십육 권에서 정조가 신하들이랑 가체의 폐단에 대해 의논을 하는데요. 우의정 채제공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전하, 오늘날 막대한 폐단 중에 가체보다 더한 것은 없습니다. 지극히 가난한 유생의 집이라 하더라도 육십, 칠십 냥의 돈이 아니면 살 수가 없고, 만약 모양을 갖추고자 하면 수백 냥의 돈을 들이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전지와 집을 팔아야 합니다. 이 때문에 아들을 둔 자가 며느리를 보아도 가체를 마련하지 못하여 시집온 지 육, 칠 년이 넘도록 시부모 뵙는 예를 행하지 못하여 인륜을 폐하는데 이른 자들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 그럼 아무리 못해도 가체가 육, 칠십 냥, 즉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만 원 정도 하고 혼례를 치를 때 신랑이 신부한테 주는 혼수품으로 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체를 마련하지 못해서 시부모님께 인사를 못 드렸다니 그게 무슨 말일까요? 조선시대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엄격한 유교의 나라였다고 했잖아요. 유교 혼례에 따르면 혼인한 여성이 다음날 가체와 의상을 제대로 갖추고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려야 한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가체는 인사드릴 때의 필수품이었다고 합니다. 또 이런 기록도 있는데요. 조선시대 후기 실학자 중에 이덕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책 청장관전서에 가체의 폐단에 대한 글을 남긴 기록이 있는데요. 부귀한 집에서 머리치장에 쓰는 돈이 무려 칠, 팔만 전에 이른다.
그럼 대략 칠천, 팔천 냥이 되는 거니까요. 어, 한 삼억 안팎으로 나오겠네요? 오, 대박! 머리카락 한 덩어리가 삼억? 그건 솔직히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저기 기록에는 머리치장이라고 그랬으니까 수백 냥 하는 가체에다가 비녀에 뒷꽂이, 그리고 머리에 묶는 데 쓰는 비단천까지 뭐 가체 하나에 그 정도 금액은 당연지사로 나오게 되는 거겠네요. 또한 청장관전서에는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그 무게를 지탱할 수 없게 한다. 부녀들은 더욱 사치스럽게 하여 행여 더 크게 하지 못할까 염려한다. 요즘 어느 한 부잣집 며느리가 나이 열세 살에 다리를 얼마나 높고 무겁게 하였는지 시아버지가 방으로 들어가자 인사를 드리려고 갑자기 일어서다가 다리에 눌려서 목뼈가 부러졌다. 사치가 능히 사람을 죽였으니 아, 슬프도다. 가체 때문에 사람이 죽는 사태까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가체의 무게가 얼마나 했을까요? 자, 머리카락이 실타래처럼 얽힌 덩어리에다가 각종 장신구 쇠붙이 무게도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요새 들어서 가체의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가 하고 가체를 재현해서 그 무게를 달아보았더니 대략 사, 오 킬로그램 정도라고 하는데요. 많으면 이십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까지 했다고 하는 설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생 평균 몸무게가 저 정도 하는데 그걸 목의 힘 기준으로 유지하고 있는다고? 그게 말이 되는가? 라고 생각했는데 중요한 의식 때나 뭐 그렇게 무거운 가체를 하고 평소에는 하던 대로 가벼운 가체로 생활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십, 삼십 킬로그램 정도 하는 가체도 뭐 있는 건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기본 목 디스크부터 시작해서 목뼈가 부러지는 일도 나온 것이지요. 허허허허. 근데 요새 들어서 가체가 많이 무거웠다는 사실이 알려지고 사극을 찍을 때 여자 배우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지금 사극은 가체를 안 한 쪽진머리를 하고 나오는 게 추세입니다. 그나마 가벼운 인조가발로 만든 가체도 그렇게 무거운데 옛날 생머리 가체는 정말 무거웠겠네요. 그래서 정식적으로 가체를 금하자고 이야기가 처음 나온 건 영조 임금 때였습니다. 영조실록 팔십칠 권, 영조 삼십이 년 일월 십육일, 갑신 두 번째 기사.
사족의 부녀자들의 가체를 금하고 속칭 족두리로 대신하도록 하였다. 가체의 제도는 고려 때부터 시작된 것으로 곧 몽고의 제도이다. 이때 사대부가의 사치가 날로 성하여 부인이 한 번 가체를 하는데 몇백 금을 썼다. 그리고 갈수록 서로 자랑하여 높고 큰 것을 숭상하기에 힘썼으므로 임금이 금지시킨 것이다. 이런 이유로 보통은 가체머리냐, 쪽진머리냐의 기준은 영조 삼십이 년 전후로 나누어지는데요. 영조는 그래, 머리에 뭐 장식할 것 같으면 족두리로 대체를 하라고 말은 했는데 이 족두리로는 만족을 하지 못했는지 임금님이 저렇게 공식적으로 금지를 내려도 가체를 쉽게 포기하지 못합니다. 정조 십사 년에 지평 유경이 정조에게 아뢰기를. 정조실록 이십구 권 정조 십사 년 이월. 그런데 요즘 보건대 길거리에 나다니는 상천 여인들도 본체의 부피가 처음에 비해 점점 더 커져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혼인을 치르는 사대부들 집에서 가마 앞에 여종의 쪽진머리에도 세내어 얻는 물건을 쓰지 않고 본발을 위주로 합니다. 이 몇 가지 일만 보더라도 이 밖의 것을 미루어 알 수 있습니다. 이런데도 그냥 둔다면 얼마 안 가서 형편없는 꼴이 되고 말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더욱더 강력하게 단속할 것을 임금님께 청하는데요. 그렇게 점차점차 시행되다가 순조 시절 때 드디어 사람들이 가체에서 벗어나 쪽진머리가 평범한 머리 스타일로 잡혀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궁중에서는 평소에는 첩지머리를 예장용으로 쓰기 시작한 것은 금액면이나 무게면에서 덜한 오동나무로 만든 떠구지 머리를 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가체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이번 편은 준비하면서 제가 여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이쁜 사진도 많이 보고 장신구, 뭐 가발, 뭐 그런 거 이쁜 거를 많이 봐서 어, 좀 개인적으로 즐겁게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여러 가지 웹에서 본 기사 그리고 글을 참조했는데 제 이야기를 재밌게 보신 분들한테 이 다큐를 추천해드립니다. 이비에스 역사 채널 이 조선 사치로 물들이다 편 역시 가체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도 짧은 시간 재밌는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어, 꼭 보세요. 역사 채널 이. 저도 자주 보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laughs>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뿜뿜! 고양이 보살이었습니다.